나도 궁 있어. 아! 어, 나 큰일났다. 나 포위됐다. 슬금 슬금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알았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당신은 지금 세계 최고의 브롤스타즈 컨텐츠 쇼다운 실력 테스트 시즌 투를 보고 계십니다. 네. 자, 오늘의 선수는 체스터, 멜로디, 메이지, 미스터 피, 패닉, 프랭크. 일단 체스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자, 일단 오늘의 맵은 뭘까? 시커. 시커? C가 별로 안 큰데요? <laughs> 생전 처음 보는 맵인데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고요. 자, 벌레 새끼 두 마리가 있고요. 지금이니 브라, 지금이니 브라, 지금이니 브라, 지. 야, 오지 마라. 와, 와, 와. 금이니 울레. <laughs> 야, 씨, 클날. 체스터가 생각보다 근접딜이 강하거든요. 어, 바이 바이. 어, 예. 나 오늘 얘가 일 등 했으면 좋겠다. 나 조작할래, 순위. 야, 궁 바꿨다. 잘했다. 바로 가제 써서 궁 쓰는 순발력 보셨어요? 빨리 그놈을 죽여! Hello there. 빰! 어, 독가스 배출. 어, fucking 아파. 오, fuck you. 아, 아까워. 피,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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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궁 채우고 온다 나한테. 어? 나도 궁 있어. 아! 어, 나 큰일났다. 나 포위됐다. 슬금 슬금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바로 알아채지? 자, 다음 메이지. Where's Maisie? 야, 내가 검색창 만들어 놓으려 했지. 이거 브롤스타즈 이거 위에 검색창 만들어가지고 이거 brawler 이름 검색해서 찾는 거 만들어야 돼. 예, 여기 있네요. 헤헤헤, 왁. 메이지도 쇼다운에서 쓰는 사람 드문 것 같아 좀. 브롤볼에서나 많이 쓰지. 메이지 있나요? 없네요. 나를 왕따 시킬 생각이야? 야, 근데 세냐 왜 이렇게? 나 파큐 저 다 먹으면 삼천 들어가는데 한 대. 에? 전 천하무적입니다 이제. 뭐가 와도 두렵지 않은 사람이야. I'm Saram. 야! 여기 레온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사립시다. 좋아요래. 오, 게이. 왜 자꾸 게이가 나오지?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이씨. 짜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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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짜씨. 되게 아프다, 임마. 삐용, 삐용. 에이. 오, 나이스. 야, 지금 나가야 돼, 지금. 오케이. Hel, hello, baby. <laughs> 그래서 겁도 없이 궁을 써? 어? 지금이야, 부엉. 부엉. 나이스. 어? 지랄. 야, 근데 오늘 좀 상위권이다, 애들이. 내가 오늘 좀 컨디션이 좋나봐. 약간 미스터 B! 미스터 B, B, A, B, 빵. 얘 또 잘 쓰면은 굉장히 좋은 애입니다. 미스터 P가 궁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궁을 쓴 후 가젯을 발동을 해주면은 한 짐꾼의 에이치피가 사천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brawler라고 할 수가 있어요. This is mine. 헛뻥 헛뻥. <laughs> 헤이. 뭐야, 작아서 보, 보이지가 않아. 짐꾼 보충. <laughs> 이 틈에 내가 공을 채워야 된단 말이야. 한 대! 한, 안 돼! 그다음에 페니. 페니는 제가 그냥 어디에서도 안 쓰거든요. 페니는 한 삼 년 만에 쓰는 것 같아. 그 영상 이후에.
에드거 왜 이렇게 많이 쓰지? 에드거 너무 써요. 자식이 말이야. 겁도 없이. 야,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사정거리가 길어진 것 같지? 나 그냥 이쪽으로 튈게. 아이 개. 오오오오. 되게 졸렬하게 한다 게임을. 기타리스트는 졸렬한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프랭크 버거. 프랭크. 참고로 저는 프랭크 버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제버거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가격도 싸고 감튀도 되게 맛있습니다. 쟤 누구야? 바이런이야? 히바 개처바르는 준호. <laughs> 이놈 자식이 말이야. 어, 미안하다 얘들아. 안돼! 응? 아, 왜 나 가지 쓰게 해주지! 이! 프랭크 나 리워크된 이후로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 틉시다. 무섭다. <laughs> 굉장히 만만해 보이는 애를 골라서 때려보도록 하죠. 때려, 때려, 때려. 지금이니 브레. 어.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임마. 가 아니라 듀얼. 어, 깜짝이야. 분신이네, 분신. 나 지메일 습관이 있어가지고 듀얼이라 했다 순간. 어, 프랭크 굉장히 의외로 내가 사리고 다니니까 되게 어, 미친놈. 야! 그럼 저 근데 이거 한 판만 더 이기면은 저거 얻는데 한 판만 더 하면 안 돼요? 네, 평소에 어떻게 브롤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원하셨던 우에! 우에! 야, 어! 김드문 얻다. 자, 아무튼 오늘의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 체스터 축하드립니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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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터 위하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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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터 위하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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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터 위하여.